올 추석 차례 상차림에 전통시장을 이용할 경우 평균 이십사만 원의 비용이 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가 시내 여덟 개 자치구 전통시장 열여섯 곳과 대형마트 팔 곳, 여덟 곳을 대상으로 조사를 시행한 결과 올해 육, 칠 인 가족 기준 추석 차례상 차림 비용은 전통시장이 이십사만 칠백팔십오 원, 대형마트가 이십팔만 팔천칠백이십칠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차례상 단골 메뉴인 나물류와 채소, 돼지고기, 닭고기 등은 전통시장이 저렴했고 대형마트는 과일류와 밀가루, 다식 등의 가공류가 상대적으로 저렴했습니다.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